식사 풍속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주문한 대로 따끈따끈한 아침밥과 반찬이 식탁까지 배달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먼저 박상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벽 5시 컴컴한 아파트 주차장에 배달차 한 대가 들어옵니다. 짐칸에는 밥과 죽, 반찬들이 가득합니다. 아파트 계단을 오르내리며 신청한 집마다 아침밥을 놓고 갑니다.
고객분들이 금방 만든 밥을 원하기 때문에요. 저희가 배달 시간에 맞춰서 조리를 해가지고 신속하게 배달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주부 안복수 씨 집에도 아침밥이 배달됐습니다. 국만 데우면 네 식구 아침 준비가 끝납니다. 오늘 배달된 메뉴는 된장국에 전복죽 그리고 볶음밥입니다.
이거 날르고 저거 날르고 하는 시간에 같이 그래도 앉아서 먹을 수 있다는 거. 다른 때는 일단 준비해주고 내보낸 다음에 저 혼자 식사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아침밥 배달업체가 서울에서만 7, 8개로 늘어나면서 시장 규모가 4천억 원까지 커졌습니다. 업체 간 메뉴 개발도 치열합니다. 음식의 신선도를 높이기 위해 포장 작업은 배달이 시작되기 직전까지 계속됩니다. 밥시장 틈새를 비집고 과일과 선식 등 이른바 기능성 아침 배달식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첫 달에는 한 500명 정도 회원을 받았고요. 그 이후에 지금 두 달 정도 좀 됐는데 한 2,000명가량 지금 현재 배달을 하고 있습니다.
부엌일도 이제 주문 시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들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식사는 해야겠고 뭘 먹을진 모르겠고 그럴 땐 이 노래를 불러볼까요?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매운 거 안 매운 거, 빵이나 밥이나 면이나 떡, 뜨거운 거 차가운 거.